Q. 여호와께 드려야 할 오 대 제사 중 향기로운 냄새 제사라 불리는 소제에 관하여 알아보자. A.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예물이다. 누구든지 소제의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 한다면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야 한다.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가져갈 것이다. 제사장은 그 고운 기름 가루 한 줌과 그 모든 유향을 취하여 기념물로 번제단 위에 불사를 것이다. 이는 화제이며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는 것이다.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려질 것이다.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만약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린다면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다. 번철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린다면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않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 것이다. 이는 곡식 제물인 소제이다. 드리는 곡식 제물이 냄비에 구운 과자라면 고운 밀가루에 기름을 넣어서 만든 것이어야 한다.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와 제사장에게 줄 것이다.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그 곡식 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취하여 제단 위에 불사를 것이다. 이는 화제이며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는 것이다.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 자손에게 돌려질 것이다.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다. 여호와께 바치는 곡식 제물은 어떤 것이든지 누룩을 넣지 않은 것이어야 한다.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를 수 없다. 처음 익은 것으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 제단에 올리지 않을 것이다. 또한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쳐야 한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소제에서 빼지 못할 것이니 모든 예물에 소금을 넣어야 한다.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짠맛을 낼 것인가? 너희는 너희 가운데 소금을 지니고 서로 화목하게 지내야 한다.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린다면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소제를 삼을 것이다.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 것이니 이는 소제이다. 제사장은 찌은 곡식 얼마와 기름의 얼마와 모든 유향을 기념물로 불사를 것이다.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이다.